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 모델과 LPG 모델의 유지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젤 엔진하고 LPG 엔진이 배기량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기 때문에 유지비 차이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우선 스타리아 라운지의 옵션 구성을 보면요, 구 인승 모델과 칠 인승 모델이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칠 인승 모델은 프레스티지 등급은 운영을 하지 않고 있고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삼천육백육십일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사천백삼십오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LPG 삼 점 오 엔진은 옵션 형태로 선택을 하는 건데 LPG 삼 점 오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금액이 삼십만 원이 더 저렴해집니다. 배기량은 엘피지가 높지만 엔진 가격은 디젤이 더 높은 모습이죠. 그리고 이 LPG 모델은 스타리아 모델들 중에 스마트 등급으로 시작하는 모델들은 선택이 불가능하고요. LPG 엔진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사륜을 선택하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유지비를 비교하기 위해서 옵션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선택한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 사업자용이나 개인용으로 사용을 할 때 가장 범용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등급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 선택한 선택 옵션은 컴포트 투 옵션을 선택을 했어요. 가격은 오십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스타리아 라운지의 필수 옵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옵션은 꼭 선택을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 모델이 사천사십팔만 원, 스타리아 라운지 LPG 모델이 사천십팔만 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어쨌든 가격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거의 금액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선택한 컴포트 투 옵션을 잠시 보면요. 일단 이 열 삼 열 수동 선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리아 라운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유리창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커튼 옵션은 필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물론 썬팅을 진하게 할 수도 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물이 빠지기 때문에 나중에 커튼을 다시는 것보다는 출고를 하실 때 이 옵션을 선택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같이 묶여있는 옵션이 이 열 flush glass가 있는데 스타리아의 단점 중에 하나가 이 열이 완전 개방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lush glass를 선택을 해야만 반쪽뿐이기는 하지만 완전히 개방을 하는 게 가능하고요. 옵션 유무에 따른 차이점을 보면요. 여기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이 flush glass가 들어가 있는 거고 왼쪽이 flush glass가 들어가 있지 않은 겁니다. flush glass가 들어가게 되면 미닫이 형태로 반뿐이긴 하지만 완전히 개폐가 가능한 반면에 flush glass가 들어가지 않는다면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후크 같은 걸 풀면 일정 각도까지만 창문이 밀려서 열리는 방식이죠. 그래서 이 열에 타신 분들의 편의성까지 고려를 한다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칠 인승과 구 인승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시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칠 인승에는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카니발 칠 인승에 들어가 있는 거랑 같은 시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모양과 디자인은 다르지만 기능에는 큰 차이가 없고요.
구 인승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에 비해서는 시트 옵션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삼 열까지 독립 시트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좌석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swivel 시트라고 해서 무궁화호처럼 서로 마주보게 시트를 돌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달팽이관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 앉으면 이제 멀미를 할 수밖에 없겠죠. 다음에 powertrain을 보면요, 배기량 차이가 나니까 powertrain은 엘피지가 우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디젤은 이 점 이 사 기통 엔진이고 엘피지는 삼 점 오 육 기통 엔진입니다. 그래서 우위점은 엘피지가 가지고 있고요. 그래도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차이가 덜한 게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토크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디젤 이 점 이는 토크가 그래도 꽤 높은 편이에요. 소음이나 진동면에서는 당연히 엘피지 엔진이 우세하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유지비 계산을 할 텐데요. 유지비는 일시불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최저가 금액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유지비는 자동차 세금부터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배기량이 천 씨씨가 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도 삼십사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모습이죠. 일 년차 자동차세가 디젤이 오십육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엘피지가 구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 자동차 세금은 삼 년차부터 감면을 시작을 하는데 감면폭은 엘피지 삼 점 오가 더 높기 때문에 두 차량의 세금 차이는 조금씩은 줄어들기는 합니다. 만 칠천 원 정도씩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럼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세금을 보면요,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이 이백육십이만 원, 스타리아 라운지 엘피지가 사백이십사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게 되고요. 백육십일만 원의 세금이 엘피지 모델이 더 비싼 모습이네요. 그리고 취등록세를 보면요, 어차피 똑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취등록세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했을 때 디젤 모델이 백구십삼만 원, 엘피지 모델이 백구십일만 원입니다. 만 삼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니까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취등록세는 지역에 따라 상이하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자동차 보험료를 보면요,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이 팔십일만 원, 스타리아 라운지 엘피지가 구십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나오게 되고요. 이 보험료 역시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두 차량의 보험료 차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험료 차이는 구만 천 원 정도가 엘피지 모델이 더 비싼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 차량이 승객을 많이 태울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용 용도에 따라서도 보험료가 달라지니까요. 그 점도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개인 기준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 다음에 연비를 살펴보면요, 디젤 모델이 십 점 팔 킬로미터의 복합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엘피지 모델이 육 점 오 킬로미터의 복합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육 점 오 킬로미터는 유출본을 통해서 확인을 한 거기 때문에 나중에 공식으로 밝혀지게 되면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오차 범위가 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차량 일자 기준 경유 가격은 천사백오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부탄의 가격은 팔백구십구 원이에요. 이 가격을 바탕으로 기름값을 계산해보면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디젤이 요소수 비용 오만 원을 포함해서 백구십일만 원의 기름값이 나오게 되고요. 엘피지 모델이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이백칠만 원의 가스 비용이 나오게 됩니다.
두 모델의 연료비 차이는 LPG 모델이 십오만 원 정도가 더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오 년으로 해서 계산을 했을 때에는 칠십팔만 원 정도가 더 많이 나오는 모습이네요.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스타리아 라운지 LPG 기준으로 오 년간의 운영비를 살펴보면요. 차량 가격 차이는 삼십만 원이 저렴하고요. 자동차세는 백육십일만 원이 비싸고요. 취등록세는 만 삼천 원이 저렴하고요. 자동차 보험은 사십오만 원, 유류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칠십팔만 원이 더 비싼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용을 다 더해보면 오 년간 쓰게 되는 비용은 LPG 모델이 이백오십삼만 원이 더 비싸네요. 그리고 이 비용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어요. 그리고 이 가격에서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보면요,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LPG 모델이 이백팔십오만 원이 더 비쌉니다. 한 달 기준으로 보면 대략 오만 원 정도씩 추가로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타리아 라운지 디젤 모델과 LPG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예상대로 LPG 모델의 유지비가 비싸기 때문에 사업장 용도로 쓰실 분들은 디젤 모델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개인 용도로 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지비가 비싸기는 하지만 진동이나 소음 여러가지 편의성을 고려를 했을 때 LPG 모델을 선택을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 보여요. 그냥 쓰임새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많은 유지비 계산을 했지만 특히 스타리아 라운지 같은 차량들이 승객 유무에 따라서 유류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운영비 오차 범위가 좀 큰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산해 드린 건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라고요. 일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디젤 엔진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기도 한데 스타리아 라운지 같은 차량을 영업용으로 쓴다고 가정을 하면 일반 차량 기준과는 조금 다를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